문재인 대통령은 종교 편향 불교 왜곡 사태에 대해 사과하라!
조계종에서는 입장을 좀 반대하는 건가요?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개인적인 발언인데 그 말씀이 좀 지나치셨다. 여기 있는 중도 장사꾼이 아니지 않습니까?
더불어민주당 송영길 당대표의 발언을 듣는 시간을 잠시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국승려대회 봉행을 앞두고 종교에 따른 직무를 차별 없이 수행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옛말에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모이는 게 괜찮느냐는 우려도 있으시거든요.
아, 물론 있지요. 당신들도 법을 위반하는데 한 번쯤이야 스님들도 우리 불교인의 모든 명예가 걸려 있는데 법만 지키다가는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아서 이 대회에 참석을 했습니다.
결의문을 낭독해 주신 종교편향특별위원회 위원장 성광 스님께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힘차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충돌, 아니, 아, 저쪽으로 왜 가? 여기서 하면 되지. 걱정하지 마세요. 저 혼자 살 거니까. 조계종은 말도 못하게 합니까?
거룩한 부처님께 계수를 하겠습니다.
따로 만나 뵙고 가시는 않는 건가요?
어, 저는 이제 오늘 여기 오라고 그래서 이제 오고 있는 중에 그냥 정론관에서 사과문 발표하는 게 좋겠다고.
사과문을 발표하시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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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계종에서는 입장을 좀 반대하는 건가요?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아예 참석 자체를 반대를 한 건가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아니고 세 시 반에 가서 말씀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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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제 비켜드리시죠.
만약에 사과하신 다음에도 불교계가 뭔가 계속 입장을 그대로 유지하신다면 어떻게 하실 예정이신지?
좀 이따 뵙겠습니다.
사과는 이미 여러 번 하셨는데.
기독교이나 천주교인한테는 관대하게 처우를 해주고 이 불교인들한테는 참 폄하하는 발언들을 마구 쏟아내고 어떤 때마다 또 대선 때마다 불교는 희생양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우리는 보여주고 싶고, 옛말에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정청래 의원께서 우리를 뭐 봉이 김선달이라는 그 비유를 하고 정치편에서 자꾸 이렇게 불교를 어, 탄압성 발언이나 폄하성 발언을 해서는 아니 되겠다.
코로나 시국인데 이렇게 모이는 게 괜찮느냐는 우려도 있으시거든요.
아, 물론 있지요. 어긴다면 어긴 것이고, 하지만 지금 이렇게 코로나 핑계로 우리 불교인들이 이렇게 폄하를 받아서는 안 되겠다 하는 생각에, 당신들도 법을 위반하는데 한 번쯤이야 스님들도 우리의 자존심이 걸려있고 우리 불교인의 모든 명예가 걸려있는데 법만 지키다가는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아서 이 대회에 참석을 했습니다.
너무 불교를 홀대했다. 국민들한테 호소하고 알려드리는 차원입니다. 이게 개인적인 발언인데 그 말씀이 좀 지나치셨다. 여기 있는 중도 장사꾼이 아니지 않습니까? <laughs> 그러나 이해를 하려고 애를 씁니다. 저희도.
정청래 의원의 탈당보다는 사과, 진정 어린 사과를 원하시는.
어, 진정어린 사과를 하시고 진심으로 정치권에서 알아서 하겠죠.
문재인 대통령은 종교 편향 불교 왜곡 사태에 대해 사과하라! 사과하라! 사과하라!
정부와 더불어민주당의 대표자들께서 심사숙고 끝에 이야기를 들어보는 시간을 갖는 것이 좋겠다는 결론을 냈습니다. 자비로운 마음으로 협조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송영길 당대표의 발언을 듣는 시간을 잠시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화체육관광부 황희 장관의 정부를 대표한 사과 메시지를 영상으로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국승려대회 봉행을 앞두고 종무행정을 관장하는 부처의 책임자로서 또한 국가공무원법 및 지방공무원법은 종교에 따른 직무를 차별 없이 수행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불교계에 제기해 주신 종교 편향에 대한 문제와
네, 봉행위원회 스님들께서 대중 스님들의 의견을 받아서 이 행사는 하지 않기로 하셨습니다.
연설 예정돼 있었는데 원래 어떤 말씀 하고 싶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사과의 말씀을 할 기회를 주겠다라고 말씀을 주셔서 준비를 했는데 분위기가 더불어민주당과 모든 구성원들과 함께 무한 책임을 느낍니다. 한국 불교가 수호하고 있는 전통문화와 유물에 대한 안전하고 효율적인 관리와 전승을 위해 불교계와 보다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다양한 정책 대안을 마련하는 데 노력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